서울근교 농지입니다. 땅값 빠르게 올라가는 지역이에요. 이 땅은 공시가가 4억 6천, 시가는 7억에서 20억 시가 지역 땅입니다. 나라 땅 지역상도로 붙어있는 요겁니다. 농지입니다. 평수는 수천 평이고 농업 관련 땅 찾으시는 분 추천드리고 농촌 체류형 쉼터 가능하고 농업용 창고, 공장 건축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 땅은 농지연금 월 600만원 가능한 땅입니다. 나도 땅주인, 나도 건물주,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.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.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이 물건 괜찮다, 내가 입찰 봐야 되겠다, 선택권 안 드립니다. 사건번호, 주소 등 경매, 공매 정보 드리지 않아요. 유료 컨설팅 가입하신 회원님 낙찰 도움드리는 채널입니다. 따라서 공짜로 찾는 분들 금지니까 전화하지 마십시오. 정보 달라고 문자하지 마세요. 영상은 매일 밤 7시 그리고 그 전후로 일주일에 40개, 50개씩 올라가는 대한민국 최고 성실한 유튜버로 그 내용은 땅 낙찰 받으시고 설계 사무실에 평당 10,000원 주고 설계 계약해야 들으실 수 있는 땅 활용 어떻게 할지 제대로 설명드리는 전문 채널이에요. 이런 정보 값 지불하고 도움받으시는 겁니다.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문자로 질문하세요. 나 누구다. 땅값만 얼마 예상 갖고 어느 지역 무슨 용도 몇 평 이상 땅 찾는다. 문자 주십시오. 낙찰로 여러분들 소원 성취시켜드립니다. 감정가 기준만으로도 수억, 십억, 수십억씩 싸게 시가는 훨씬 더 돈 벌게 해드립니다. 네, 이 땅은 여기 있고요. 이 커다란 하천 옆에 농경지에 있는 풍요로운 지역에 있는 땅입니다. 물건지 옆으로 농수로 제대로 되어 있는 농사 짓는데 문제 없는 땅이에요. 그 농수로가 요겁니다. 예. 사계절 농수로 물 걱정 없는 땅이에요. 예, 땅은 요겁니다. 지역상 도로, 나라 땅 건축 가능한 도로에 환경 등급은 2등급지입니다.
서울 근교 농지 찾는 분 추천드립니다. 체류형 쉼터 가능하고요. 농지연금 600만원 가능합니다. 월. 그리고 농업용 창고 공장 건축 가능한 땅이에요. 공시가는 4억 6천짜리입니다. 시가는 7억에서 20억 지역입니다. 이 땅에 대한 상세한 정보 도움 필요하시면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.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